안녕하세요. 서학개미 2020입니다. S&P 500 지수가 미국 주식시장의 어려운 한 주를 마무리하면서 공식적으로 조정 영역에 진입함에 따라 금요일 주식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 테슬라 주식은 207.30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이전 트위터였던 X의 광고 전략을 공유했습니다. 몇몇 테슬라 지지자들은 그 주제에 대한 그들의 생각을 공유했고 광고가 회사의 미래 매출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적극적인 광고를 하고 있다고 했지만 테슬라는 대규모 광고를 위한 최선의 전략을 결정할 때까지 소량으로 광고할 계획입니다. 2023년 5월 머스크는 테슬라가 자사 제품에 대한 광고를 시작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6월까지 테슬라는 최소 18개의 구글 광고를 발표하며 자사의 모든 전기 자동차와 에너지 제품을 광고했습니다. 광고에 대한 머스크의 생각은 바뀌었지만 테슬라가 차량을 더 저렴하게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가발란 산맥의 홀리스터 힐스 주립 차량 휴양지에서 사이버 트럭의 오프로드 기능을 테스트했습니다. 홀리스터 힐스에서 사이버 트럭의 최신 비디오를 보면 전기 픽업 트럭 중 하나가 흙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다른 하나는 거친 도로 코스의 나머지 부분을 돌고 있습니다. 흙길을 오르는 R1T의 킬로와트가 공유한 클립은 리비안의 모든 전기 픽업 트럭도 오르는 것이 힘들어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했음을 보여줍니다. 리비안 R1T의 성능은 흙길을 오르는 것이 어떤 픽업에게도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지프차 소유자인 데이비드 테플린은 지난달 홀리스터 힐스에서 테슬라 사이버트럭을 처음 보았습니다. 또한 그는 사이버트럭이 일부 장애물을 오르는데 어려움을 겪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이 배달을 11월에 시작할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테슬라는 전 세계와 모국인 미국에서 방대한 슈퍼차저 스테이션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충전소 추적기의 업데이트에서 테슬라는 미국에서 개방형 및 활성형 슈퍼차저 스테이션을 2,000개 돌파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테슬라의 지속적인 충전 인프라 구축에 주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테슬라가 미주리주 벨턴 스테이션을 추가하면서 미국 내 슈퍼차저 스테이션 수가 총 2,001개로 늘어났고 이 소식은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테슬라의 충전 하드웨어를 채택하기에 앞서 나온 것입니다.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올해 테슬라의 충전 포트로 미래 전기차를 만들 계획을 발표하고 북미 충전 표준을 공식 채택했습니다. 슈퍼차저 네트워크는 미국에서 가장 큰 충전소 세트를 대표하지만 일부 현재 테슬라 소유주들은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개방하면 사이트의 혼잡이 증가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미국 내 2000번째 충전소 소식은 지난달 5만 번째 슈퍼차저 스토어를 만들고 그 이정표를 기념하기 위해 울트라 레드를 칠한 후에 나왔습니다. 올해 초에 공유된 테슬라의 1분기 업데이트에서 전 세계 슈퍼차저 스테이션이 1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33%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최근 중국 SNS를 통해 발표한 바에 따르면 프로젝트 하이랜드 모델 3 업그레이드 모델이 중국 내 고객에게 배송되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는 또한 업데이트된 모델 3에 차량을 더 편안하게 만드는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공업정보화부가 공개한 문서에는 개조된 all electric 세단에 대한 세부 사항이 일부 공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신형 모델 3의 배터리 팩 크기가 포함되어 있으며 RWD 변형 모델의 경우 60kW, dual motor AWD의 경우 78.4kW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차이나의 업그레이드된 모델 3 주문 페이지에는 차량의 신규 주문에 대한 예상 배송일이 6에서 9주로 나와 있습니다. 현재 업그레이드된 테슬라 모델 3는 생산량 기준 회사의 최대 공장이자 주요 차량 수출 중심지인 기가팩터리 상하이에서 독점 생산됩니다. 테슬라 모델 Y는 모델 S 및 모델 X만큼 빠르지 않거나 모델 3만큼 민첩하게 트랙을 돌지는 않지만 비용, 기능, 성능 및 기술 간의 균형이 잘 유지됩니다. 이러한 조합이 모델 Y가 오늘날 테슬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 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1분기 동안 모델 Y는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 되었습니다. 유럽에서는 여전히 모델 Y의 기세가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모델 Y는 전기차든 다른 방식이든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으로 9월을 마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로써 모델 Y는 9개월 동안 6번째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것은 모델 Y가 차량 판매 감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성과를 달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시장조사기관인 데이터포스의 예비 수치에 따르면 모델 Y에 대한 수요는 8.4% 감소한 26,370대를 기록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델 Y가 판매 둔화에도 불구하고 9월 유럽에서 여전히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 되었다는 사실은 이 시장에서 이 차량의 강세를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전기 충전 인프라를 강화하기 위해 대형 석유회사인 BP에 1억 달러의 슈퍼차저 하드웨어 장치를 판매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 슈퍼차저는 BP 아모코에 위치한 BP 펄스 네트워크의 다양한 위치에 설치될 예정이며 토르톤스 브랜드 사이트, 트래블 센터 오브 아메리카 및 BP 펄스의 대규모 기가 허브 충전소, 미국 전역의 공항 및 주요 대도시 지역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거래는 독립적인 EV 충전 네트워크를 위해 하드웨어를 구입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BP는 2024년에 충전기 출시를 시작할 예정이며 첫 번째 사이트는 휴스턴, 피닉스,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및 워싱턴 DC에 있습니다. 테슬라의 급속 충전기는 250kW 출력을 가질 것이며 BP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미국 전역에 설치되기 시작한 새로운 V4 슈퍼 충전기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또한 매직 독을 특징으로 할 것인데 이것은 NACS와 CCS 커넥터의 사용을 모두 가능하게 하여 여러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BP 펄스 충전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BP와 테슬라의 합의는 또한 미국 전역에 전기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하는데 최대 10억 달러의 투자를 강화한다고 회사 측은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4분기 납품 실적은 프로젝트 하이랜드 모델 3에 의해 꽤 잘 뒷받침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애호가들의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따르면 모델 3 하이랜드 쓰나미가 유럽에서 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테슬라 모델 3는 현재까지 회사의 주요 차량 수출 중심지인 기가팩토리 상하이에서만 생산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 시설은 전기차 제조업체가 2023년 3분기 업데이트 레터에 연간 추정 생산량 95만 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하는 생산량 기준으로 테슬라의 가장 큰 공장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들 중 일부는 이미 유럽에 도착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독일에서의 첫 배송에서부터 프랑스 파리에서의 최신 모델3 유닛으로 채워진 자동차 운송 트럭에 이르기까지 유럽 전역에 새로운 모델3의 수많은 사진과 비디오가 온라인에 공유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3분기에 총 43만 5,059대를 인도했는데 이는 2023년 2분기에 인도한 46만 6,140대보다 6% 적은 수치입니다. 이러한 감소의 일부는 3분기 동안 인도되지 않은 새로운 모델3 때문입니다. 업데이트된 모델3가 이제 유럽에서 인도되고 있는 것을 고려하면 테슬라는 이번 2023년에 약 180만 대 차량을 인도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달성하는 데 확실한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상 이번 주 테슬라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